사실 10년 전만 해도 혼자서 등산을 자주 다녔었지만 사는 게 힘들어서 그런지 등산을 한 번도 못 가다시피 했다. 어느덧 나도 기러기 아빠로 생활한 지도 벌써 3년째다. 아이들은 애엄마와 호주에서 생활하고 있고 난 그런 아내와 자식들을 위해서 늘 열심히 일하며 혼자 외로이 살다 보니 어느덧 여기까지 온 것 같다. 그런 내가 모처럼 휴일을 맞이하여 스트레스도 풀 겸 산을 찾게 되었는데 이 산은 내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산이었다. 앞서 말했듯 등산도 10년 만이라 산을 많이 다니지 않았던 터라 많은 산을 다녀보진 못했다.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집에서 그리 멀지 않고 숨은 명산이라는 말들이 있어서 이 산을 찾게 된 것이다. 가을산은 정말 명산인 것 같다. 이렇게 단풍이 색을 입어가는 계절에 등산을 하게 되니 너무나도 힐링이 되고 산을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든다. 근데 이 산이 숨은 명산이라서 그런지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산을 찾지 않은 느낌이다. 내가 산을 오른 지 벌써 30분이 지났는데 나 외에 사람을 딱 한 명밖에 못 봤다. 그만큼 인적이 드문 산인 것 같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등산로도 잘 돼 있고 자연경관도 아름답게 느껴져서 이 산을 타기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. 한 발짝 한 발짝 비탈진 산을 오르니 조금씩 목이 탄다. 잠시 쉬어가기 위해서 물병을 꺼내 물을 마셨다. 그리고는 가만히 앉아서 산을 보고 쉬고 있는데 내 발 밑에 도토리가 하나 떨어져 있다. 정말 큼지막한 도토리다. 그래서 호기심에 도토리를 하나 주었는데 그 옆에 도토리가 또 떨어져 있다. 그래서 그 도토리도 주었고 그 주변에 떨어진 도토리까지 모두 주었다. 도토리를 줍다 보니 예전에 어머니가 직접 집에서 해주시던 도토리묵이 생각이 났다. 요즘 사먹는 건 다 중국산이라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렇게 직접 도토리를 주워다가 어머니가 해주신 도토리묵이 문득 생각이 난 것이다. 그래서 난 그 맛도 그립고 돌아가신 어머니도 그리운 마음에 나도 모르게 도토리를 더 줍기로 했다. 그렇게 등산도 잊은 채 도토리를 하나씩 하나씩 주워나갔는데 어느덧 도토리 나무가 많은 곳을 발견했다. 그 밑에는 많은 도토리들이 떨어져 있었고 난 그 도토리를 주워나갔는데 여기가 등산로가 아니다 보니 길이 좀 험했다. 그래서 다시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에 발을 딛는 그 순간 나뭇가지에 걸려 나는 대굴대굴 산 밑으로 10m 가량을 굴렀고 급기야 큰 나무에 걸려서 구르는 걸 멈출 수 있었다. 그런데 부상이 심상치 않다. 혼자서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었다. 그래서 주위에 사람이 있나 소리를 쳐봤지만 아까도 고작 한 명밖에 못 보던 터라 이곳에 사람이 없다는 느낌이 들었다. 안 되겠다 생각하여 휴대폰을 찾고 있었는데 구르다가 휴대폰도 잃어버리고 말았다. 설상가상 여기서 고립되고 만 것이다. 난 어떻게든 일어나서 도움을 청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몇 걸음 가지도 못하고서 어느덧 해는 뉘엿뉘엿 지고 있었다. 산의 어둠이 찾아오기 시작했다. 나는 꼼짝없이 죽었구나 싶었다. 더 이상 누군가를 부르며 도와달라고 하기엔 나도 너무나 지쳐 있었다. 그때였다. 밤이 되니 보이지 않았던 불빛이 보였다. 이런 산에 저런 인가가 있었는지 의문이 들었지만 난 저 곳까지 꼭 가야만 했다.
그래서 도움을 청해야만 했다. 난 죽을 힘을 다하여 있는 힘껏 남은 체력을 끌어모아 그곳으로 향했다. 오른발은 뼈가 부러진 듯 싶었고 온몸에 타박상이 가득하다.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아프다 하지만 어느덧 불빛이 있는 집에 다다르게 되었다. 산중턱에 이런 집이 있는 게 신기했지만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도움을 청해야 했다. 난 문을 두들겼고 누구 없냐고 소리를 치기 시작했다. 그러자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가 문을 열고 나오는 것이다. 나는 순간 귀신인 줄 알고 너무 놀라 까무라칠 뻔했는데 발을 보니 귀신은 아닌 것 같았다. 그런데 하얀 소복을 입고 하얀 리본을 머리에 꽂힌 여자가 나를 보며 무슨 일이냐고 묻는다 보니까 나이는 한 40대 후반으로 보였다. 그래서 일단 보다시피 산에서 다쳐서 이렇게 됐다며 도움을 청하러 왔다고 하니까 그 여자는 어서 안으로 들어오라며 문을 더 활짝 열어줬다. 그렇게 하여 난 그 여자가 안내하는 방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급한 대로 그 여자에게 치료를 받게 되었다. 여자는 나에게 많이 다쳤다면서 그 몸으로 내려가긴 힘들 거라고 한다. 그래서 난 내일 119를 좀 불러야겠다고 하니까 여자는 알았다며 우선 푹 쉬란다. 그렇게 다음 날이 찾아왔고 난 그 방에서 눈을 떴다. 그런데 눈을 뜨자마자 또다시 까무라칠 뻔했다. 소복을 입은 그 여자가 내 옆에 앉아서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다. 난 놀라서 그 여자에게 안 주무셨냐고 하니까 다 잤다면서 약 바를 시간이라며 가만히 있으란다. 그렇게 하여 그 여자가 약을 발라주겠다며 내 다리를 만지는데 그냥 만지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쓰다듬는 느낌이 드는지. 아무튼 그 여자는 내게 치료를 해주고 아침으로 죽도 끓여줬다. 그러고 보니 나 아프다고 이 여자에 대해 그리고 이 집에 대해 자초지종도 물어보지 못한 것 같아서 상을 당한 거냐고 물으니 여자는 맞다면서 함께 산으로 들어와 살았던 남편이 얼마 전에 약초를 캐다가 산에서 실족사를 했다는 것이다. 그 말을 들으니 나도 정말 실족사할 뻔했던 어제 일을 생각하니 끔찍하게 다가왔다. 그러면서 여자는 슬피 우는 것이다. 난 무슨 말로 위로를 할지 망설여졌다. 아무튼 그 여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고서 좀 더 쉬라며 자기는 나가본단다. 그래서 난 여자에게 어제 말한 대로 119 좀 불러달라고 말하니 여자는 이미 불렀다면서 오후 2시 넘어서 119가 올 거라고 말한다. 그 말을 들으니 안심이 됐다. 그리고 나는 몸이 아파서 그런지 쏟아지는 졸음에 다시 잠이 들고 말았다. 그렇게 자고 일어났는데 벌써 시간이 저녁이 된 듯 싶었고 밖은 어두컴컴했다. 나는 너무 놀라 오기로 한 119는 어떻게 됐냐고 물으니 여자가 하는 말이 더 이상 이곳에 아무도 올 수 없다고 말한다. 그러면서 나에게 서방님도 이제는 이곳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말을 하는 것이다. 그래서 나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 그럼 이 산에서 과부로 혼자 살아야겠냐며 내가 찾아온 게 자기한테는 분명 운명이라고 말하는 거다. 자기 남편이 죽은 것도 날 만나기 위한 운명이었다고 말하는데 그 순간 어이가 없으면서 이 여자 정말 제정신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. 그 순간 난 나가겠다며 일어나려고 하는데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.
몸이 더 나은 게 아니라 몸이 더 나빠진 기분이 들었다. 그런 내 모습을 본 여자가 갑자기 나에게 다짜고짜 약을 먹으란다. 뭔가 저 약이 이상하단 생각이 들어서 안 먹겠다고 고개를 돌리니 여자가 나를 강제로 잡고서 약을 먹였다. 난 얼마 못 가 순간 잠이 들고 말았다. 그리고 깨어났는데 어느덧 아침이 밝은 거다. 그뿐만이 아니다. 어느덧 이 여자가 내 옆에 누워있다. 그리고 내 하의가 실종된 채로 난 누워있었던 거다. 여기를 빠져나가야겠다 생각했다. 그렇게 몸을 간신히 일으켰고 그 여자는 곤히 아직도 잠들어 있었다. 난 우선 전화를 찾았는데 어디에도 전화는 없었다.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하여 그 집을 나와 걷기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그 여자가 내 뒤를 따라 나온다. 나보고 대체 어디 가냐며 그 몸으로 물이라면서 어서 안으로 다시 들어오란다. 난 놓으라며 여기서 이제 그만 나가겠다고 하니까 여자가 갑자기 얼굴색이 바뀌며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는데 서방님이 정말을 듣지 않으시니 할 수 없다면서 가지고 나온 후라이팬으로 내 머리를 가격했다. 순간 난 핑하고 정신을 잃었고 눈을 떠보니 아까 내가 있던 그 여자네. 그 방이다. 난 여자에게 제발 여기서 나가게 해달라고 사정하니까 여자는 절대로 그럴 수 없단다. 자기랑 같이 여기서 평생 살자고 하는 거다. 그렇게 해서 난 그 과부랑 계속 살게 되었는데 이상하게 이 집 앞을 지나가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 텐데 여긴 어떻게 된 게 사람은 코빼기도 안 보인다. 그리고 실종된 나를 찾는 사람은 더더욱 없어 보였다. 난 그렇게 과부가 된 이 여자랑 함께 여기서 살아가고 있었다. 그러던 중 한밤에 누군가 또 이 집 대문을 두들긴다. 보니까 중년의 남자인데 그 남자가 하룻밤만 자고 갈 수 있냐고 하자 여자는 어서 안으로 들어오라고 말한다. 난 여자가 그 남자에게 한눈판 사이 그 집을 빠져나왔다. 그리고 완벽히 나은 건 아니지만 다리를 끌다시피 하며 산을 타고 내려와 경찰에 신고를 했다. 하지만 그 집은 절대로 찾을 수가 없었다. 난 대체 뭐에 홀린 건지 알 수 없는 노릇이었다. 그리고 그곳에 과부가 진짜 사는 건지 그건 귀신이었는지 아직도 난 뭐가 진짠지 구분이 안 간다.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시간은 흐르고 벌써 등산을 떠나고 보름이 지난 후였다는 거다. 나는 보름 동안 대체 어디서 무얼 했는지 그 과부를 또 만날까 무섭다.